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둘, 셋! D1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저희 처음으로 필리핀을 가서 이렇게 시상식 하니까 진짜 많은 연예인 선배님들이랑 같이 무대도 하고 상도 받고 너무 영광이었어요. 그리고
네. 그때 무대를 정말 바로 앞에서 봤었는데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그리고 그 현지 가수분들이랑 같이 무대를 바로 앞에서 보니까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는 SB19 선배님들의 그 겐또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바로 무대 앞에서 봤었는데 정말 뭔가 챌린지로도 엄청 유행을 했었고, 그리고 모두가 아는 그런 춤인 것 같아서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에게 있어서 대선배님이시니까 잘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서 실제로도 많이 배우기도 했고, 뭔가 그런 서바이벌만의 그런 이야기들도 같이 나누면서 조금 더 대화를 하다 보니까 진행할 때 있어서도 더 매끄러워졌던 것 같고, 되게 배울 점이 많다고 다시 한번 느꼈고 저도 욕심이 더 생겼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번에 배운 걸 토대로 나중에 또 더 잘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한빈 형이 MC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아티스트석에 앉아 있을 때도 계속 아이 컨택하고 계속 눈웃음 짓고 했었는데 이제 자랑스러웠죠. 네. 굉장히 보기 좋았고 그리고 재밌었고 그리고 그 세 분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데 야, 멋있다. 네, 그 생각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번에는 이제 신인상도 받았으니까 이번 연도엔 본상과 뭔가 대상 후보까지 오른다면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습니다.
올해 2024년도에 또 제로베이스원의 계획은 또 코앞에 일본 데뷔와 또 팬콘서트, 일본 팬콘서트를 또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3집 그리고 아울러서 많은 앨범들로 또 팬 여러분들 그리고 K-팝 팬분들을 찾아갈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로베이스원의 음악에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로스와 함께하기, 제로스와 사랑하기, 제로스랑 행복하기. 네, 듣고 싶죠? 네.
네, 그리고 또 2024년 저희 제로즈와 우리 사계절 모두 또 행복한 추억 앞으로 잘 만들어 나가봅시다.
우리 매튜 형도 글로벌 팬분들에게 영어로 한마디.
사랑합니다.
아, 네. 2023 AAA Awards. Thank you guys so much for inviting us. It was an honor. 2024, we cannot wait to hopefully get invited again and perform for you guys. And we want to show you guys an even better version of ourselves than last year. So please look forward to it. We love you guys.
역시 매튜. 네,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